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완전히 새로워진 2026년형 르노 마스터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현대적인 비즈니스와 장거리 이동, 그리고 프리미엄급 편안함까지 모두 충족시키도록 새롭게 설계되었습니다. 르노는 마스터를 언제나 다재다능한 일꾼으로 자리매김해왔지만 2026년형 모델은 한 단계 더 진화하여 첨단 기술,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같은 세그먼트에서 돋보이는 고급스러움을 제공합니다. 단순히 화물만 싣는 밴이 아니라 유틸리티 차량도 충분히 스타일리시하고 안락하며 효율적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년형 르노 마스터는 전작과 확실히 차별화되는 대담하고 현대적인 디자인 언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크고 수직적인 블랙 하이 글로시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날카로운 크롬 장식이 더해져 고급스러움을 강조합니다. 얇고 높게 자리 잡은 LED 헤드라이트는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는 동시에 야간 주행 시 시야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르노 특유의 주간 주행등 디자인이 매끄럽게 통합되어 강력한 시각적 정체성을 완성합니다. 차체 측면은 매끄럽지만 힘있는 라인으로 조각되어 공기역학적 효율성과 고급스러운 외모를 동시에 잡았습니다. 플러시 도어 핸들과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대형 사이드 미러는 실용성을 강조합니다. 후면부에는 세로형 LED tail lamp가 높이 배치되어 시인성을 높였고 넓게 열리는 도어는 화물형과 승용형 모두에서 적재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펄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된 차체는 깔끔하고 현대적인 분위기를 풍기며 개인 고객과 비즈니스 모두에게 매력적인 외관을 제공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또 다른 놀라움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단순한 실용 공간을 넘어 프리미엄 승용차와 같은 안락함과 첨단 기술을 갖춘 공간으로 변신했습니다. 대시보드는 완전히 새로 설계되었으며 중앙에는 고해상도 대형 터치스크린이 자리잡아 최신 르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첨단 내비게이션, 그리고 음성 명령 기능까지 지원해 운전자가 언제나 연결성을 유지하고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합니다. 가죽으로 마감된 스티어링 휠에는 다기능 버튼이 탑재되어 오디오, 전화, 주행 보조 시스템을 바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앞에는 전통적인 아날로그 계기판 대신 완전히 디지털화된 클러스터가 배치되어 속도, 효율, 내비게이션, 각종 알림 등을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좌석 역시 실내의 또 다른 하이라이트입니다. 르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지지력 있는 시트를 적용했습니다. 상업용 모델에는 내구성 있는 패브릭 시트가, 승용형 럭셔리 모델에는 고급 가죽 시트가 제공됩니다.
열선과 통풍 기능, 요추 지지대 조절 기능까지 갖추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합니다. 또한 실내는 소음 차단 설계를 통해 도로와 엔진 소음을 크게 줄여 이전 세대보다 훨씬 정숙한 주행 환경을 제공합니다. 오버헤드 선반, 깊은 도어 포켓, 숨겨진 수납 공간 등 다양한 수납 솔루션이 곳곳에 마련되어 있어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야간에는 은은한 LED ambient lighting이 고급스러움을 더하며 차분하고 전문적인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르노 마스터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하여 폭넓은 수요를 충족합니다. 효율적인 디젤 엔진 라인업은 여전히 제공되지만 진정한 주인공은 완전 전기차 버전입니다. 도심과 교외에서 늘어나는 무공해 이동 수요에 맞춘 이 모델은 즉각적인 토크와 부드러운 가속, 조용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대폭 개선된 주행거리를 확보해 도심 배송뿐만 아니라 장거리 운행에도 충분히 대응합니다. 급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짧은 시간 안에 상당한 주행거리를 회복할 수 있으며 이는 비즈니스 운영에서 효율성을 높이고 다운타임을 최소화하는 큰 장점입니다. 디젤 및 하이브리드 버전 역시 장거리 운행과 유연성을 중시하는 고객을 위해 제공되며 이전보다 연비와 배출가스를 개선했습니다. 출력은 충분히 강력해 풀적재 상태에서도 힘이 부족하다고 느껴지지 않습니다. 새롭게 조율된 서스펜션은 화물 적재 시에도 안정적이면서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며 정밀한 스티어링은 대형 밴임에도 불구하고 민첩한 조향 성능을 보여줍니다. 모든 모델에는 첨단 안전 장비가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모니터링, 긴급 자동 제동 시스템, 그리고 360도 카메라 시스템까지 갖추어 좁은 공간에서의 주차와 주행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종합적으로 살펴보면 2026 르노 마스터는 놀라운 진화를 이룬 모델입니다. 단순히 믿음직한 화물밴이 아니라 첨단 기술과 편안함, 효율성을 모두 담아 다양한 역할에 적응할 수 있는 차량으로 거듭났습니다. 비즈니스 고객에게는 실용성과 비용 절감, 그리고 현대적인 이미지를, 가족이나 승용 운송업자에게는 안전과 안락함, 첨단 기술을 제공합니다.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세련된 디자인과 혁신적인 실내, 강력하면서도 효율적인 powertrain 덕분에 외모와 성능 모두를 충족시킵니다. 2026 마스터의 진정한 강점은 실용성과 매력을 동시에 잡았다는 점입니다. 밴이 해야 할 모든 역할을 완벽하게 해내면서도 운전대를 잡는 순간 즐거움까지 선사합니다. 르노는 현재의 요구를 충족시키는 동시에 미래 모빌리티까지 준비하는 진정한 현대적인 차량을 만들어냈습니다.
상업용, 승용 운송용, 심지어 캠핑카 개조용 플랫폼으로도 손색없는 다재다능함을 갖춘 모델이 바로 2026 르노 마스터입니다. 오늘의 2026 르노 마스터 상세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실용성과 아름다움이 공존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며 동급 차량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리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